called me 이게 진짜 귀엽다 아 떼줘 어, <laughs> 이런 거 어디다 구하는 거 이거 진짜 귀엽다 요 반갑게 띄면서뛰어면서한번 해볼게요 자안 어색해요 안 어색하다 자 레디 액션 언니 이거 입어봐. 아어 예쁘다. 아, 색 예뻐요. 좋아요. 예뻐? 대사 안 돼요. <laughs> 안 돼. 좋아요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여기 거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볼게요 너무 <laughs> <얘> 좀 <잠글게> <웃음> <나요>? <웃음> 너무 지금, <laughs> 어, 잠그는, 잠그는 게 나요? 거 아니에요. 너무 안까요 잠그는 어. 게 나요? 너무 안감 너무 안감 지금? 네, 찮아네네아저기다된이로1살 <laughs> <꼬리로. 오케이. 웃음> 중입니다 저수요 제일, 제일 힘죠 되시는 거예요 <laughs> 제일 힘들 <안> 뿌리는 <laughs> <laughs> 거치주세요칙 <laughs> 아, 아, <laughs> 뿌리고 칙 어. 뿌리고 이렇게 하면 하는... 칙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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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는 것처럼 이렇게 갈게요 뿌리지 마세요 <laughs> 네

너무 추워. 어덜덜덜 이거 벗고 촬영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진짜. 어, 너무 추워. 어머머머머머리가머머머 <laughs> 아, 왜그 사이에 팔자주름이 심해진 것 같지? 기분 <laughs> 탓이네요. 어, 바람과 함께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잠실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식사를 하고 또 촬영할 거예요. 머리가 만신 차이가 됐어. 어저께만 해도 날씨가 이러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 날씨가 뭐 슬프다. 드디어 밥을 먹어. 으, <놀라> <놀라> <어휴> 추워. 어, 이렇게 추워. 아, 이거 자몽이었어요? 왜나 연어로 보였지? <놀라> 나 연어인 줄 알았는데 자몽이었어. 여러여 Hey, love. You got y o u

콜라로이드 사진 찍 근데 장풍폭을 모르는 것 같아. 되게 어둡게 나와. 아 추워. 안 아, 아, 춥다. 다야 여기가 바람와 Wait.